세상의 경계 너머 우리는 늘 새로운 길을 찾아왔습니다. 더 나은 방향을 개척하고 열정으로 장애물을 돌파합니다. 모험을 두려워 않고 미지의 세계에 뛰어듭니다. 변화를 주도하며 혁신의 길을 밝히는 사람들. 우리는 포스테키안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처음에 도전했습니다. 한국에 없는 최초의 연구 중심 대학으로 다른 나라에 없는 최고의 연구 인프라를 통해 누구보다 앞서 혁신의 길을 걸었습니다. 과학기술로 세상을 돕는다는 철학으로 인재를 양성하고 과감한 투자를 통해 세계와 어깨를 겨루었습니다. 최초의 도전은 이제 최고의 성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적 연구 중심 대학으로 우뚝 선 포스텍. 오늘도 우리는 더 밝은 미래를 만드는 과학기술의 힘을 믿습니다. 혁신은 언제나 상상을 뛰어넘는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포스테키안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연구 환경에서 전공의 경계를 넘어 자신의 가능성을 탐색합니다. 창의적인 두뇌들이 모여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공동체의 가치를 배우며 함께 성장합니다. 세계와 실시간으로 호흡하며 꿈을 키우고 기업가 정신을 개발하며 연구실 바깥의 세상과 만납니다. 이전엔 상상하지 못한 놀라운 혁신. 포스텍에서는 현실이 됩니다. 앞으로 10년간 우리는 학교를 새롭게 세우는 각오로 제2의 건학에 도전합니다. 학생들은 전공과 학교의 울타리를 넘나들며 지식을 융합하고 다양한 해외 활동 및 창업 경험을 통해 보다 나다운 진로를 찾습니다.
연구실에서는 Made in POSTECH으로 세계적 연구를 육성하고 신산업과 연계하여 지속가능한 미래를 펼쳐갑니다. 최첨단 연구시설, 산학밸리, 그리고 쾌적한 생활문화 인프라는 포스텍을 중심으로 한 혁신 클러스터를 형성하여 더 큰 인류의 미래를 준비합니다. 포스텍 2.0 플랜, 과학기술 강국을 향한 우리의 대답입니다. 포스텍을 특별하게 만드는 건 무엇일까요? 자신을 긍정하고 사람을 믿으며 보이는 세상 그 너머를 보고 담대한 발걸음으로 자신만의 길을 찾는 포스텍의 DNA, 바로 개척자 정신에 있습니다. 남다른 길을 가지만 우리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곳, 시공간의 벽을 넘어 안과 밖으로 열려있는 곳, 시도와 실패 속에서 과학의 가능성을 발견하며 희열을 느끼는 곳, 세상에 없던 도전으로 혁신의 길을 밝히는 대학, 나를 넘어 우리가 함께 세계를 놀라게 할 이름, 여기는 포스텍입니다.
Like stars.